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팔월 이십일입니다. 요즘은 양봉을 하시는 분들이 가을 산란을 많이 받기 위해서 여러모로 많이 노력을 해야 될 그런 시기입니다. 지금의 산란을 많이 받아야만이 충분한 월동벌 양이 돼서 내년 봄까지 좋은 벌을 기를 수 있는 그런 시, 기간이기 때문에 열심히들 노력하고 있을 겁니다. 지금 이쪽에는 저희도 보면은 벼꽃이 피고 한삼 넝쿨이 조금씩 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화분이 조금씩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요즘은 양봉, 양봉 하시는 분들이 대형 화분을, 인공 화분을 많이 투여를 하죠. 그래서 지금쯤이면은 대부분은 화분을 넣고 자극 사양을 유도한다든지 먹이장을 이용해서 최대한 많은 산란을 받기 위해서 지금 준비를 할 겁니다. <clears throat> 저희가 오랜만에 이쪽에 오늘은 아침부터 햇빛이 좀 납니다. 며칠간 계속 장마 아닌 장마로서 벌하기가 참 어려웠습니다. 예보상으로는 오늘까지만 비가 없고 내일부터는 긴 가을 장마가 시작된다는 일기예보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지금 시기에 말벌이 조금 기성을 부리죠. 저희 올해는 아직까지 등검은 말벌은 크게 뭐 한두 마리 정도는 공격을 하고 있지만은 작년만큼 많은 양은 없습니다. 하지만은 <clears throat> 장수말벌, 이런 말벌들의 공격이 알게 모르게 많이 지금 비가 왔다가 그쳤다가 하는 그런 날이 요즘 연속적으로 이, 이어지다 보니까 저도 잠시 하루 이틀 관심을 안 뒀더니 세 통이 장수 말벌의 공격을 받아서 완전히 전멸이 됐습니다. 그래서 전멸된 통 위에 제가 아침에 또 장수 말벌이 오는 거를 잡아서 진드기에 붙였더니 지금 와봤습니다만은 이렇게 제가 아침에 붙였던 벌은 이겁니다. 근데 지금 또 두 마리가 더 와 붙어 있습니다. 저희가 장수 말벌은 순식간에 벌을 전멸시키는 그런 위험한 벌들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즘처럼, 요즘처럼 비가 그쳤다 갰다 하는, 왔다가 갰다 하는 이런 날에는 장수 말벌을 유심히 관찰을 하셔야 됩니다. 한두 시간 사이에 애써 키운 벌 한 통을 잡는 거는 순식간입니다. 저도 비가 거의 내리고 잠시 그치고 하는 그런 시간이어서 저희가 이쪽은 본봉장이 아니라 분봉군을 기르는 봉장인데, 제가 오늘 아침에 와봤더니 세 통이 거의 전멸이 됐습니다. 통 안에 이미 들어가서 열어봤을 때 통 안에 뚜껑을 여니까 도망가는 벌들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우리 양봉 하시는 분들, 분들도 요즘 같은 비가 왔다가 그쳤다 하는 시기에는 봉장을 둘러보는 시간을 자주 가져야 될 겁니다. 잠시 다른 일로 무관심을 하게 되면은 애써 기른 벌들이 한두 통 순식간에 전멸시키는 그런 일이 생기니까 잘 좀 유심히 신경을 써서 관찰을 해주시는 게 좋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저희는 여기 분봉을 해놓은 벌통인데 이 품종은 카니올란입니다. 지금 일벌들도 보면은 물론 황색을 띠는 벌들도 있지만은 대부분 좀 검은 색깔입니다. 제가 내부는 지금 면, 면포가 없는데 잠시 잠깐 살짝 한번 보겠습니다. 카니올란이 좀 순하다고 하죠. 지금 내장벌로 되어 있습니다.
내장벌로 되어 있는데 상태는 뭐 그런대로 착봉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청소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은데, 좀 뒷장에 먹이장 뒤에 한 장을 지금 넣어놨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큰 문제가 없을 겁니다. 화분떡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 한 내일부터 장마가 온다니까 오후에 새로 한 장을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순하긴 좀 순한 것 같아요, 코카시안 종이. 자, 오늘은 양, 양봉벌을 키우는 분들이 지금 말벌 피해에 대해서 좀 조심을 하는 그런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 지금 저기 보면은 영상 도중에 지금 또 말벌이 한 마리가 여기 벌통 앞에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보이나요? 저렇게 침입을 하려고 진드기 붙어야 되는데, 붙어라 붙어라. 말벌이 보면은 장수 말벌 크기만 한데도 좀 검은색이 진한 그런 벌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또 저 일반적인 장수 말벌처럼 한 마리가 붙으면 그게 같이 막 그 공격적으로 덤벼드는 그런 게 아닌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상입니다.